안녕하세요. 부자오빠입니다. 어, 소프트뱅크가 어, ARM 홀딩스를 지금 매각을 하느냐 아이피오를 하느냐 이것을 가지고 고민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직 확실히 정해진 건 없는데 지금 애플이나 삼성이 그 입찰 후보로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애플은 이미 뭐 십 년 전부터 에이알엠을 인수한다 뭐 이런 말들이 좀 많이 있었는데요. 실제로는 인수가 되지 않았죠. 어, 그럼 도대체 에이알엠이 어떤 기업이고 왜 애플과 삼성이 후보로 거론되고 있는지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에이알엠은 소프트뱅크 손정의 회장이 한 사 년 전에 삼십팔 조의 거금을 들여서 인수를 했습니다. 우리가 에이알엠에 대해서 알기 위해서는 일단 반도체 산업 구조를 어느 정도는 조금, 어, 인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반도체 산업은 일단은 분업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반도체를 설계만 하는 회사가 따로 있고요. 그 다음에 생산만 하는 회사가 따로 있고 설계와 생산을 다 하는 그런 업체도 있습니다. 근데 에이알엠은 반도체 설계만 하는 팹리스 업체와 연관이 깊습니다. 반도체를 설계하기 위해서는 기본 아키텍처가 필요합니다. 그 기본 아키텍처를 로열티를 받고 팹리스 업체, 그러니까, 어, 반도체 설계 업체에 제공해주는 기업이 바로 에이알엠입니다. 특히나 에이알엠은 저전력과 저발열에 상당히 강점을 가진, 어, 그런 업체입니다. 그래서 모바일 에이피 부분에서 아주 압도적인 지위를 가지고 있죠. 사실상 에이알엠의 허가 없이는 에이피를 설계를 할 수가 없습니다. 실제로 통계를 보면 모바일 에이피 세계 시장에서 구십오 퍼센트가 이 ARM 프로세서를 기반으로 합니다. 어, 제가 말을 하다 보니까 에이알엠과 암을 혼용해서 사용하고 있는데 어차피 같은 뜻입니다. 예를 들어서 애플은 ARM 코어텍스 A 설계 도면을, 어, 라이센스를 받아서 애플이 직접 설계를 합니다. 제가 굳이 비유를 하자면, 자, 오리 훈제 가공 공장이 애플이고요. 오리 고기 자체를 납품해 주는 게 에이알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애플이 모바일 에이피를 만들 때 백 퍼센트 본인들의 기술로 만드는 게 아니라 가장 본바탕이 되는 틀은 에이알엠에서 돈을 주고 사옵니다. 그래서 거기에 본인들의 입맛에 맞게 뼈와 살을 붙여서 최적화된, 어, 그런 에이피를 만들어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퀄컴도 마찬가지로 ARM 아키텍처 없이는 본인들이 전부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ARM 아키텍처를 라이센스를 받아서, 어, 퀄컴이 또 그것을 가지고 설계를 합니다. 삼성전자는 조금 개념이 다릅니다. 애플과 퀄컴은 일부를 가져와서 본인들의 설계 역량으로 그것을 완성을 한다면, 삼성전자는 최근 행보를 보면 아예, 어, 코어 개발을 포기하고 전부 다 그냥 가져옵니다. 원래는 삼성전자도 설계 도면만 가져와서, 어, 코어를 개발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코어 개발을 포기를 했죠.
아무리 설계 도면을 가져온다고 해도 설계 능력이 떨어지게 되면 에이피를 완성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원래는 몽구스 팀이라는 씨피유 코어 개발팀이 따로 있었는데 아예 포기를 하고 거의 완제품 형태로 지금은 가져오고 있죠. 모바일 에이피에서 최근에 점유율이 급격하게 올라온 기업이 하이실리콘인데요. 아, 원래는 삼성전자보다 아래에 있었는데 최근에 치고 올라왔습니다. 왜냐하면 최근에 전염병 사태로 인해서 중국에서 애국바람이 불었습니다. 중국 인구가 지금 십오억 정도 되거든요. 근데 그 중국인들이 똘똘 뭉쳐가지고 자, 우리 중국 기업 것만 사주자, 이렇게 단합을 합니다. 어, 다른 건 몰라도 중국인들이 단합은 진짜 잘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삼성 스마트폰은 점유율이 굉장히 많이 떨어졌는데 화웨이는 타격이 거의 없었죠. 그래서 최근 기사를 보면 화웨이가 세계 스마트폰 일 위를 잠깐 차지했었고, 화웨이에 탑재되는 하이실리콘 역시 점유율이 올라왔던 겁니다. 자, 여기서 핵심은 애플, 퀄컴, 삼성전자, 하이실리콘 예외 없이 에이알엠의 설계 도면 없이는 모바일 에이피를 설계할 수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정도로 특히나 모바일 에이피 부분에서, 어, 엄청난 존재감을 뽐내고 있는 기업이 바로 에이알엠입니다. 자, 이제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모바일 에이피에서 애플, 퀄컴, 삼성전자, 하이실리콘 모두 경쟁 관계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경쟁사에 설계 도면을 제공해주는 이 에이알엠의 특성상 중립적인 성향이 있습니다. 자, 실제로 에이알엠은 기업을 가리지 않고 돈만 주면 다 아키텍처를 제공을 해줍니다. 그래서 소프트뱅크가 인수했을 때 이런 걱정들이 조금 있었어요. 갑자기 조건을 바꾼다거나 라이선스 비용을 대폭 올린다거나 뭐 이런 걱정들이 있었는데, 아, 실제로는 우리가 우려하는 만큼 그런 문제는 아직까지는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 매각설이 나오면서 삼성전자와 애플이 지금 후보로 거론이 되고 있잖아요. 만약에 둘 중에 어떤 기업이 인수를 하게 되더라도 공정성 문제가 제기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모바일 에이피 설계 사업을 하고 있는데 경쟁사한테 주기가 싫겠죠. 그럼 가격을 확 올려버린다거나 경쟁사를 죽이기 위해서 비열한 방법을 쓸 가능성도 우리가 완전히 배제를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니라 이런 복잡한 이해관계가 지금 얽혀있기 때문에 이게 골치가 아픈 겁니다. 에이알엠이 전통적으로 저전력과 저발열에 특화된 그런 설계를 가지고 있는데요. 일본 후지츠가 후가쿠라는 슈퍼컴퓨터를 보유를 하고 있는데 최근 성능 테스트에서 세계 일 위에 올랐습니다. 기존의 일 위는 아이비엠의 서밋이었는데, 어, 최근에 후가쿠한테 이렇게 밀렸습니다. 후지츠 슈퍼컴퓨터 연산 능력은 사백십오 점 오 petaflops, 실행 속도로 보면 초당 사십일 경 오천오백 조입니다. 일 초에 사십일 경 오천오백만 번의 명령어를 실행한다는 얘기입니다. 뭐 계산이 안 되죠. 어, 참고로 요즘 개인용으로 나오는 씨피유의 경우에는 대략 삼 기가에서 사 기가 정도 합니다. 삼 기가라는 얘기는 초당 삼십억 번의, 어, 명령을 실행하는 것이죠. 물론 슈퍼컴퓨터와 단순히 비교할 수 없습니다. 똑같은 한 번의 실행 사이클이라도 그 효율의 차이가, 어, 넘사벽으로 나기 때문이죠. 어쨌든 단편적으로 비교했을 때 우리가 사용하는 일반 피씨는 뭐 삼십억에서 사십억 사이클, 그리고 슈퍼컴퓨터의 경우는 사십일 경 사이클, 이렇게 그냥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굳이 이런 말씀을 드린 이유는 방금 말씀드린 이 슈퍼컴퓨터가 ARM 프로세서를 기반으로 하기 때문입니다. ARM 기반 사십팔 코어 프로세서가 십오만 개 이상이 병렬로 연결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에이알엠의 기술력은 단순히 저전력과 저발열에만 한정된 게 아니라 슈퍼컴퓨터에서도 세계 일 위를 차지할 만큼 설계 능력이 뛰어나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대단한 건 알겠는데 그럼 도대체 에이알엠의 연 매출과 영업이익은 어느 정도 수준일까요? 정말 놀랍게도 소프트뱅크가 이천십육 년에 에이알엠을 약 삼십팔 조에 인수를 했는데요. 그 다음 해인 이천십칠 년 에이알엠의 매출이 일조 칠천억, 영업이익은 삼천오백억 밖에 안 됩니다. 자, 상식적으로 납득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아무리 미래 가치를 반영한다고 해도 연간 영업이익의 백 배 이상을, 어, 주고 샀다는 거는 거품 논란을 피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손정의 회장이 이때 당시에 뭐 바둑으로 치면 오십 수 앞을 내다보고 인생 최대의 베팅을 했다, 이렇게 말을 했었거든요. 어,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을 하면 이 정도 연매출과 영업이익이라면 비싼 돈 들여서 인수를 할 게 아니라 그 돈 그냥 라이센스 비용으로 주어버리고 그냥 차라리 우리가 개발하는 게 낫겠다, 이런 생각이 들 겁니다. 애플이든 삼성전자든 에이알엠을 인수하기가 쉽지 않은 이유를 제가 세 가지로 크게 어, 나눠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첫째는 정치적 이유입니다. 제가 앞에서 말씀은 안 드렸지만, 어, 이 엔비디아의 테그라 씨피유도 ARM 프로세서를 기반으로 합니다. 자, 엔비디아 미국 기업입니다. 퀄컴 미국 기업입니다. 그 팹리스 업체들이 에이알엠에 의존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중요한 위치에 있는 에이알엠이 만약에 삼성전자에 매각이 된다면 미국에서는 가만히 있지 않을 겁니다. 팹리스 업체들이 삼성전자에 휘둘릴 수가 있기 때문이죠. 이것은 매출이나 영업이익과는 별개의 문제입니다. 자, 최근에 미중 무역전쟁을 생각을 해보면 미국 기술이 들어간 것을 화웨이에 공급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특히나 미국은 어, 자국의 이익을 아주 최우선시합니다. 그래서 에이알엠처럼 원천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 삼성전자 같은 세계적인 반도체 기업에 넘어가는 것을 아마 가만히 보고만 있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껄끄러운 문제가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몸값에 비해서 매출과 영업이익이 너무 낮습니다. 실속이 사실 하나도 없어요. 아무리 미래 가치를 반영하고 원천 기술이 있다고 해도 이렇게까지 비싼 가격을 주고 사기에는 무리수가 좀 있다고 봅니다. 에이알엠의 사업 구조를 보면 어, 아이피 사업입니다. 그러니까 지적재산권으로 라이선스 비용을 받는 구조입니다. 근데 그 시장 규모가 제가 자료를 찾아보니까 오조에서 육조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시장 규모가 아주 작습니다. 자, 영향력도 크고 점유율도 높지만 시장 규모 자체가 작기 때문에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낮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다른 거 제쳐두고 매출과 영업이익만 놓고 보면 몸값은 턱없이 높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경쟁사의 강력한 견제와 향후 라이선스 문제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애플에서 인수를 했습니다. 그럼 전과 동일한 조건으로 삼성전자나 하이실리콘에 설계 도면을 제공을 해줄까요? 어떻게 나올지 예측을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인수하기 전에 다른 기업들에서 아마 강력하게 견제를 할 겁니다. 그리고 법적으로도 불공정 문제로 좀 꼬투리 잡힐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사업 아이템이 애매하게 걸쳐 있습니다. 어떤 기업을 인수한다는 게 생각보다 정말 복잡한 문제입니다. 돈도 돈이지만 집단 소송 문제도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거든요. 삼성이 몇 년 전에 하만을 구조 사천억에 인수를 했었는데 역시 이때도 집단 소송에 휘말렸었습니다. 이때는 주주들이 집단 소송을 했었는데 인수 자체에 영향을 줄 정도로 뭐 임팩트가 크진 않았지만 어찌됐든 어떤 기업을 인수한다는 것 자체가 아주 복잡하고 피곤한 일입니다. 더구나 지금 경쟁사와의 복잡한 이해관계도 얽혀있기 때문에 뭐 애플이든 삼성이든 인수하기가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인수를 한다고 해도 그게 주가에 득이 될지 독이 될지는 아무도 예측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좋게 볼 수도 있고 안 좋게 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얼마든지 여러 각도에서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에이알엠이라는 기업 인수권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 자, 순전히 저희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